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겨울 룩북, 겨울 패션 필수템, 그리고 겨울 아우터 룩북을 준비해봤고요. 이번에는 마크곤잘레스 제품입니다. 저번에 가을 룩북 감성이 되게 괜찮았어가지고 이번에도 제가 좋아하는 힙하고 귀여우면서 데일리로 입기 편한 그런 옷들로 준비해봤으니까 여러분 참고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에는 또 아우터 예쁜 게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우터 중심으로 한 다섯 가지 정도 코디를 해봤으니까 바로 예쁜 옷 보러 가실까요? 출발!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쁘고 러블리한 옷. <laughs> 짠! 요거는 첫 번째 코디고요. 약간 요 코디는 가을 지나고 조금 많이 쌀쌀해졌을 때 입을 수 있는 겨울 초 코디입니다. 이 자켓하고 바지는 약간 이런 골지 느낌이고요. 보이나요? 얘는 크롭 기장의 자켓인데 여기 어깨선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떨어져가지고 뭔가 펑퍼짐하지만 날씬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멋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일자 핏인데 되게 고급져 보여요. 여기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여기 뒤태가 진짜 예뻐요. 근데 좀 얘, 뭔가 뒤에는 포인트가 많이 없는데 그래서 좀 더 심플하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슬림 핏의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얘는 약간 심플해 보이는데 이 가슴에 이렇게 글씨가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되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모든 자켓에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에 받쳐 입기 딱 좋습니다. 짠! 두 번째 룩입니다. 요거는 이제 트레이닝 셋업인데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 셋업입니다. 헤? 꼭 저희 옷장에 한 두 개씩은 들어있는 추리닝과 후드티. <laughs> 여기는 되게 포인트가 있는데 이 앞에 이렇게 예쁜 로고가 있잖아요. 뒤에가 진짜 킬포인트. 어때요? <laughs> 귀엽죠? 아니 너무 귀여워 진짜로. 사실 뒤에 보고 고른 거긴 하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귀염귀염한 스타일로 후드티를 골라봤고요. 밑에는 엄청 심플해요. 이렇게 마크, 마크곤잘레스 로고가 있고 약간 물감으로 칠한 것처럼 돼 있네. 제가 이 버건디 색깔하고 이 버건디 색깔하고 비슷하잖아요? 뭔가 이렇게 깔맞춤 되면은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골라봤습니다. 잘 입죠? 그리고 이거 약간 데일리로 입기가 편하고 이 기모로 돼 있어가지고 겨울에 아주 그냥 딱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세 번째 룩입니다. 여러분, 겨울이 되면 꼭 하나씩 갖고 있는 화이트 숏패딩! 이건 약간 아이보리도 아니고 완전 화이트도 아닌 약간 그런 오묘한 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뭔가 신비롭고 예쁘고 양면이에요. 이 안에 색이 진짜 예쁘단 말이죠, 여러분. 여기 주머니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주머니고요. 여기 소매하고 윗단이 이렇게 이렇게 안 벌어져 있어가지고 겨울에 아주 따뜻합니다. 아직 겨울이 안 됐지만 따뜻할 거예요. 그리고 이 바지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낙서 뒤에도 있습니다요. 너무 귀엽죠? 이 낙서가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완전 포인트가 되고요. 딱 봤을 때 너무 귀여운 그런 그림체들도 많고 그렇게 평범하지 않는 추리닝이라서 너무 좋아요. 반대편을 입어볼게요. 이 반대편이 진짜 예쁜데 보이세요, 색깔? 이게 무슨 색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약간 남석 같지 않나요? <laughs> 너무 예뻐!
오!
약간 대리석 느낌도 나는 기분이 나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리고 일단 되게 중요한 게 엄청 따뜻해요. 따뜻한 게 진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양면 숏패딩이 진짜 좋은 게 완전 다양한 연출을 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안쪽에는 이렇게 밑에 쪽에 이렇게 로고가 박혀있고 아까 처음에 입었던 데는 가슴 쪽에 로고가 있습니다. 오, 너무 귀엽네. 이렇게 이런 코디를 하면 아주 그냥 귀염 뽀짝한 그런 코디가 됩니다. <laughs> 뭔가 이런 코디는 똥머리나 포니테일이 아주 잘 어울려요. 참고하세요. 끝! 네 번째 룩입니다. 여러분, 제가 코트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받아가지고 지금 굉장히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상태고요. 요거는 근데 참고하셔야 될 게 무게감이 조금 있거든요. 그치만 되게 뭔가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핏입니다. 크긴 한데 괜찮아요. 이 코트가 떡볶이 코트인데도 약간 좀 트렌디한 느낌을 내줄 수가 있어요. 루즈 핏이라 가지고 주머니가 네모난데 굉장히 크답니다. 손바닥이 지금 이만한데 엄청나게 커요 지금. 그리고 여기 로고도 너무 귀엽고 단추가 이중이라 가지고 완전 따뜻할 것 같아요.
오!
겨울에 완전 필수템이잖아요, 코트가. 제가 코트가 없었다니까요. 귀엽죠? 이 바지는 여러분 포인트가 딱 보이잖아요. 요, 요 해골 맞나? 뼈다귀. <laughs> 이 무늬를 보고서 제가 고른 건데 너무 귀엽죠? 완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트렌디함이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골랐습니다. 여기 핏이 엄청! 핏이 진짜 개 이뻐요. 핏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완전 제가 일자 핏을 좋아하나 봐요. 그리고 얘는 데님 소재의 와이드 핏 청바지입니다. 이렇게 코디를 하면 귀엽죠? 아주 귀염귀염한 스타일을 낼 수가 있습니다.
요, 요게 포인트예요. 제가 이거 가방이 요게 너무 약간 블랙 블랙이어가지고 물론 이거는 흰색이지만 요거를 포인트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요 마크곤잘레스 그래픽이 완전 포인트거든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 안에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물통을, 물통을 지금 넣어놨는데 <laughs> 이렇게 물통도 넣고 꽤 공간이, 수납 공간이 넓어가지고 피겨 가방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귀엽죠? 물론 옷이. <laughs> 모자 핏이 너무 예쁘죠? 귀여워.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를 안 드렸는데 맨투맨은 제가 다음 룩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이 많아요. <laughs> 다섯 번째로 <laughs> 이거는 이제 마지막 코디인데요. 이 고양이 그려져 있는 이 맨투맨을 지금 소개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여기 이렇게 로고가 있고 고양이가 있습니다. 이 뒤에는 스몰 마크곤잘레스 사인 로고가 있고요. 앞에가 아까랑 다르게 앞에가 좀 더 이렇게 팍 튀고 뒤에는 이렇게 좀 심플하게 이렇게 뭔가 심플 착 이런 <laughs> 느낌입니다. 뭐 가방하고 같이 이렇게 포인트로 한번 매봤어요. 가방에는 얘, 얘 보이세요? 귀엽죠? <laughs> 뭔가 이 가방만 있는 것보다는 인형고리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심플한 것보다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아까 그 자주색 그거랑 비슷한 똑같은 바지고요. 이렇게 앞에 마크곤잘레스 로고가 있습니다. 기모라에서 역시 겨울에 진짜 짱입니다. 너무 따뜻해. 비니는 그냥 제가 요즘 비니에 빠져가지고 마크곤잘레스 비니를 써봤습니다. 여기 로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겨울에는 이렇게만 입을 순 없으니까 이 외투를 입어볼게요. 이 왼쪽 가슴에 있는 로고가 포인트인 자켓입니다. 귀엽죠? 제가 이렇게 양털 후리스 같은 게 진짜 집에 많은데 이런 핏은 제 처음이거든요. 뭔가 몽실몽실하면서도 핏이 이렇게 딱 잡혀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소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보온 효과도 짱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런 재질이거든요. 이 팔 바깥쪽에 우분을 덧대가지고 실용성이 아주 그냥 짱입니다. 왜 우리가 뭔가 플리스 자켓 많이 입으면 이렇게, 이렇게 입는단 말이죠? 그럼 이게 항상 이렇게 뭉개져요. 안 예뻐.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아주 좋다 이 말입니다. 가방까지 하면 완벽한 포인트 포인트 자켓. <laughs> 귀엽죠? 딱 이제 눈 올 때 이렇게 입는 거지. 비니까지. 짜라란. 너무 예쁘죠? 얘랑 이 옷이랑 뭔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내 감각적. 비니 쓰면은 항상 아이브 노래를 따라하게 된단 말이죠? 네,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겨울 룩북, 겨울 패션의 필수템, 그리고 겨울 아우터까지 다섯 가지 코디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예쁜 옷들, 예쁜 코디 많이 많이 입고 겨울 예, 행복, 겨울 행복하게 보내세요. <laughs> 안녕.